O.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 I sick and tired of my
오늘부터 난 부산의 맛을 찾으러 다닐 예정이다.
Keep it up.
가족도 친구도 없이 혼자 부산에 온 건 처음. 맛있는 음식만을 찾아다니는 식도락이라니.
마땅히 할 것도 없고 찌뿌둥하니 앉아있는 마당에 이 가슴을 신명나게 해준 노래가락인 계란
빈자리는 맛있는 부산의 요리들이 채우겠지만 난 분명 쓸쓸한데 왜 자꾸 웃음이 나는 걸까?
말라요.
산 좋고 물 좋은 부산에 입맛 까다로운 나 송준근의 입맛을 사로잡을 부산의 맛은 대체 무엇일까?
Da-da-da-da-da, da-da-da-da-da-da, da-da-da-da-da-da, da-da-da-da-da, da-da-da-da-da, da-da-da. Everybody, da-da-da-da-da.
이거지. 이게 부산이지. 음. 오, 잠깐, 잠깐, 잠깐. 저 여기 세워주세요. 여기 잠깐 내릴게요. 와, 이쁘네. 어. 이거지. 어. 부산하면 역시 바다 아니겠는가. 그럴 줄 알았다. 뭐 해산물을 못 먹는 건 아니지만 부산의 맛을 느낀다 하고 해산물을 맛보는 건 이거 너무 진부하지 않은가. 제작진들 듣고 있나? 이쯤이면 어디서 제작진이 섭외해 놓은 배와 어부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 보통은 그랬는데. 아이고. 아, 바다 좋다. 음. 어, 저 뭐 하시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구, 이 송준근 씨 아닙니까?
아이고, 맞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짠진입니까?
사장님이시죠? 예, 아, 저는 여기 부산에 뭐 맛있는 게 있다고 그래서 좀 찾아왔죠.
아, 제 집에 오신 거 맞죠?
예, 예. 근데 저기 맛있는 거 맛보려고 그러는데.
아, 그러면 뭐, 어서 오이소. 그럼 배 타고 뭐 좀 잡으러 갑시다.
예? 배를 타라고요?
그럼요.
아, 저 겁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한 십 분이면 됩니다. 뭐 잠깐 갔다가 싱싱한 잡아갖고 가서 또 한 집 하시고.
예. 아, 선생님, 근데 저 멀미할 것 같은데요?
아이, 가까운 데 가시죠, 마.
타야 돼요?
아, 그럼요. 타고 있어, 한번.
아, 자, 자, 자.
아이고, 예, 예, 됐습니다.
맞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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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이거 타고 진짜 나가는 거예요?
그럼요. 잠깐 나갔다가 좀 잡아봅시다.
아하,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에 넘실넘실 요동치는 물결이라. 사나이와 함께하는 부산 바다. 바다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아니, 나오니까 바로 바다네. 와, 대박. 오!
송중원 씨, 다 왔습니다.
예. 아, 예, 다 왔어요.
여기서 낚시 한번 해봅시다.
아, 여기서 바로 낚시를 해요? 바다 낚시 지금 첫, 첫 경험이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이, 그럼요. 잠깐 기다려 보이소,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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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하면 됩니까, 이거?
가만히 있어봐. 내가 딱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자, 이걸 딱 걸쳐놓고, 꼬리부터 해가 이렇게
걸쳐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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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딱 말아 올리거든요.
어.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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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하면 됩니까?
예.
됐습니까?
예.
자, 들어가라! 자, 터허!
이걸 이제 이렇게 딱 제끼고, 또, 그렇지.
스톱. 그렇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파지하고, 딱 잡고.
그렇지. 딱 잡고, 이제 딱 기다리면 이제, 이제 여기 막 왔다 이러면 이제 감으면 돼요.
역시 세상의 이치가 이러하다. 공짜 밥이란 없다. 내 배 채울 자연산 횟감 내가 꼭 잡아 올리리라. 호송세월하지 않으리라. 아, 이게 헛방이네, 헛방이야. 아, 헛방이네요. 자, 요번엔 좀 물어라. 외롭다. 낚시는 기다림이라 하였던가. 잠깐만. 어, 땡겨.
한번 해보시고, 한번 해보이소.
어!
왔네, 왔네.
어, 왔네, 왔네. 어, 땡긴다. 어, 대박.
왔네. 가, 보이소.
이, 이 가면 됩니까, 미리?
예, 예, 예. 그리 가보이소.
이래, 이래, 요래, 요래.
천천히, 천천히 가보이소.
어, 땡긴다, 땡긴다.
예, 예.
잡혔어!
왔네.
잡혔어!
왔네. 스톱. 스톱. 들고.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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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낚싯대 들고. 그렇지, 그렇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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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잡았다! 오, 와, 바다, 오, 야!
싱싱하노.
<laughs> 야, 이게 손맛이구나. 이게, 이게 뭡니까? 이거 뭐 꽁치입니까?
전갱이, 전갱이.
뭡니까? 전갱이!
예.
전갱아!
끝내주죠, 전갱이.
반갑다! 펄떡펄떡 내 이놈 힘도 좋구나. 청고마비의 계절 가을을 맞아 기름이 잔뜩 올랐는지 윤기가 차르르르 흐르는 것이 참 맛좋게도 생겼구나.
자, 밥값도 했으니 이 지나가는 나그네 밥 한 끼 거하게 내주시오. 오늘 내가 잡은 건 생선 단 한 마리. 나름 생사고락을 함께한 사이. 선장님이 인정 많은 사람이길 바라는 수밖에 없군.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어가지고. 아, 뭘 먹어야지? 이게 뭘 먹어야지 이게 잘 먹었다고 이게 전국적으로 소문이 날려나? 어? 사장님! 예. 아, 이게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오늘 뭘 먹어야 되죠?
아이고, 막 우리 집에 짜다리 뭐 있습니까? 막 아까 잡은 고기 그걸 가지고 회나 한 사람 드시고 매운탕하고 같이 식사했어.
예. 오늘 잡은 걸로.
그럼요. 오늘 막 끝내주는 거 아니십니까? 아까
알겠습니다.
최고 아닙니까? 아까 그 고기 낚은 거 네, 준비 다 해가지고 막 딱 맛있게 갖다 드릴게요.
어우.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잠깐 기다리세요.
예.
예.
좀 전까진 너른 바다를 누비던 녀석들. 내 녀석들이 내 부산 식도락 여행의 첫 주인공이란 게지? 오, 살봐. 어, 맛있겠다. 아니, 어찌 생선에서 이리 고소한 향이 난단 말인가? 아, 사장님.
예.
이게 지금 방금 제가 잡았던 그 고기 맞습니까?
그렇죠. 그거 한번 알아맞혀 보이소. 이게 아까 뭐 잡은 고기가 무엇인지
뭐, 저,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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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맞춰 보이소. 그 아까 내가 가르쳐 줬잖아요. 예. 전갱이.
전갱이!
예, 전갱이.
전갱이 맞아, 맞아.
예.
전갱이라고 그랬어. 일단 이 빛깔부터가 틀리네요. 와, 너무 맛있겠네.
아, 그럼요. 막 조금 전에 잡아가지고 우리 바로 왔는데.
바로 그 살아있던, 파닥거리던 그 친구가 여기 이렇게 고스란히.
말도 못합니다, 이는.
와, 침샘이 폭발해버렸습니다.
아, 내가 침 넘어갈라.
사장님, 저만 먹을게요.
아, 좀 갈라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네. 아까 그 친구와 제가 눈, 눈이 마주쳤거든요. 얘를 먹어야 되나? 아, 말아야 되나? 내가 잡은 녀석들을 회쳐먹는다니 마음이 조금 세긴 하나? 너무 맛있게 생긴 걸 어떡해!
이 음식이 들어가 맛이 없을 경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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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막 남자한테 왜 좋다는지 알겠네. 이게 힘이 막, 응? 사장님.
아, 예.
이야, 입안에 탱탱볼이 튀어다니는 그런 느낌인데 얘 아직 살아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아직 살아있어.
이거 불과 우리 잡은 지가 불과 오 분밖에 안 됩니다, 오 분.
오 분밖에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살이 막 살아있네, 살아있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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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역시, 역시 드실 줄 아시네.
와, 이 바다에서 이 뛰놀던 이 전갱이가 제 입안을 그냥 바다 삼아 이 뛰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 너무 신선해. 너무 신선해. 와, 손이 또 가네. 큰일 났네. 내 손이 또 가네. 꼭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아, 이거 막 침 넘어갈라.
<laughs> 아, 이 맛은 마치 지난봄 우리 딸과 함께 공놀이를 했던 때 밝게 웃는 딸의 모습에 살랑이는 봄 날씨까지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그때 공주가 던진 야구공이 내 콧잔등을 깨부숴 눈물이 핑 돌던 그 느낌. 내 눈물샘과 콧물샘을 자극하는 바로 그 맛이야. 아, 내 코가, 아니 네 코가. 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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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루. 어? 사장님, 이, 이, 이 매콤한 향이 나는데 이, 이거 뭡니까?
예. 아, 아까 그 있습니다. 그, 잠깐 기다리고 있어. 고소한 거 내가 갖다 드릴게.
고소한 거요.
예.
이야, 끝이 아니구나. 어, 너무 행복해.
잠깐 기다리고 있어. 예.
예. 난 매운 냄새를 맡았는데 분명히 매운탕임이 틀림없는데 선장님은 고소한 거 하나를 갖다 준다셨다. 매콤함과 고소함이 한 번에 느껴지는 매운탕이라. 아, 이 향은! 거친 파도 위를 달리는 배에서 뱃멀미하다 평온한 육지로 돌아가는 길. 뿜어져 나올 것 같던 내 속을 간신히 부여잡고 안심한 채 땅에 발을 내디뎠더니 아, 불사! 땅멀미가 방심한 내 속을 헤집어 놓는 그 느낌. 그 방심한 틈을 공략하는 날카로운 향을 지니고 있군.
깊네요. 아, 너무 좋다. 인공적이지 않은 맛. 아, 이거지. 음, 이거. 아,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막 더 맛있게 막 먹어야 되는데 하, 가족 생각이 나서 이 눈물이 앞을 가려가지고 사실 잘 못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뭐라 합니까? 뭐. 먹기만 잘 먹더만은.
걸렸나요?
다, 딱 걸렸어요. 예.
언제든 제가 여기 또 찾아오겠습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 예.
오시면 정말 더 맛있게, 더 정성을 해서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다음에 이제 딱 오면은 저기 같이 낚시 한번 해가지고 또 먹는 거예요.
그럼요, 해가 먹어요. 낚시 해가 먹어야죠.
아, 사장님 또 오겠습니다.
예, 이거 뭐 오시면 더 맛있을 거예요.
네. 진짜로요?
예.
그때 그럼 같이 잡으러 가는 겁니다.
예.
그러면 제 유행어로 라따 라따 알았다 한번 해주십시오.
맞다, 맞다, 맞다.
알았다.
맞는겨.
대박! 잘하셨습니다. <laughs> 부산의 맛, 이게 바로 부산의 맛이구나. 손맛까지 짭짤하게 보고 먹으니 더 꿀맛이구나. <laughs> 자연산 회, 내 입맛을 잘도 사로잡았다. 야, 아까는 바다를 둘러보고 왔는데 이번엔 산이네. 느낌이 온다. 강한 맛의 느낌이. 어, 여기 좋네. 하여튼 여기, 여기, 여기 잠깐 세워주세요. 여기, 여기. 어, 야, 여기 또 이런 데가 있네. 야, 여기 근처에 분명히 뭐 맛있는 집이 있을 것 같은데. 맛집 찾으러 한번 또 가봐야겠네. 아, 어, 공기 좋다. 오, 여기 뭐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저기, 저기 뭐 하고 계세요?
어서 오세요. 아, 고추 딸라고.
어, 아이고. 아, 여기 보니까 뭐 이것저것 많이 키우시네요?
예, 허브들하고 제가 필요한 재료들, 약재들 이런 것들 키웁니다.
아, 그러면 뭐 저기 약재를 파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음식을 팔죠.
음식을!
예.
아, 약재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드시는 거예요?
예, 예, 허브를, 허브하고 약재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죠.
아, 그렇구나.
예.
여기 좀 구경 좀 시켜주세요, 사장님.
예, 바구니 하나 들고, 자, 따라오세요.
예, 아, 바로 가면 됩니까?
예.
전화기를. 어, 여기 뒤에 또 뭐가 있어요? 어이구, 이거 뭐야?
이 호마입니다.
예.
예.
오, 이게 무슨 꽃이에요?
이게 이제 금화규라고 하는 꽃인데, 예, 이거 하나 따보세요.
금화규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그렇지. 아무렇게나 잘라.
아, 어, 이쁜데요?
예. 예.
금화규.
이거는 본초에 나오기에는 얘가 이제 신장을 튼튼하게 하는 재료.
아, 신장을.
어, 신장을 튼튼하게 하고 담도 없애고 각종 암도 예방하고 하는.
근데 이게 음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오늘 샤, 어, 오리탕에 샤브샤브 해 먹을 거야.
아, 샤브샤브.
네, 야채로. 그냥, 그냥 그 통째로.
얘를요? 우와, <laughs> 신기하다.
요거는 이제 펜넬이라고 하는 거. 이것도 똑같이 힘없는 남자들한테 최고야. 그 다음에 이제 감기도 예방하고 요즘 담도 예방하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저한테는 필요가 없겠는데 저는 힘이 엄청나거든요.
저축해놔야지. 또 뚝뚝 잘라.
툭툭.
어, 뚝뚝 자르면 그 다음에 또 매일 그 이게 크니까 쓸만치만 잘라야지.
예, 금방, 금방 금방 자랍니까, 이렇게?
몽땅 잘라버리면. 그럼 이거 먹어보면은 그대로 이, 입안에 그 단맛이 그대로 돌아온다.
예. 아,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
이거 그냥 먹는 거야, 원래.
이거 통째로요?
예, 그럼. 그러면은 소화기나 약해질 때 소화기가, 어,
향긋하네요. 뭔가 이 호흡기에도 굉장히 코가 뚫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오! 오! 예, 아, 예. 가시죠. 어, 달달하네. 부산의 맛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뱃일에 밭일까지. <laughs> 두 번째 주인공은 또 얼마나 맛있으려고 이렇게 일을 시키시나? <laughs> 공반매는 아낙네야. 향 좋은 식물이 가득하고 난 필요하진 않지만 남자에게 좋다는 <laughs> 약초까지 넣어 만드는 음식이라 마치 마치 토끼가 되는 것 같구만. <laughs> 응? 응?
야, 이걸 음식에 넣는다고? 어, 사장님? 전 분명히 사장님을 믿습니다. 아, 믿는데. 오, 이거 뭐야 이거? 뭐 미숫가루인가? 어우, 어우 답답해. 뭐야? 이걸 음식에 넣는다고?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 무말랭이처럼 생겼는데? 응? 맛이 희한한데 이거?
그, 그, 그냥 먹으면 안 돼. 그 맛 한 개도 없어.
예, 그래도 기본적으로 재료가 맛있어야 음식이 맛있는 거 아닙니까? 아우, 맛이 좀 이상한데요?
그럼 저기 도토리 가루인데 떨지.
아, 이게 도토리 가루예요?
그럼.
<laughs> 저는 뭐 미숫가루인 줄 알았네. 선생님, 오늘 그 먹을 메뉴가 뭡니까?
예. 도토리전, 동충하초 오리탕.
도토리전, 동충하초 오리탕이요?
그럼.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완전히 건강해지지.
그러면 제가 이제 삼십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까?
그렇지, 영원히.
영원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회춘한.
저 깊은 히말라야 산골짜기의 황금이라 불리는 동충하초에 가을철을 대표하는 열매 도토리라. 이 좋은 재료로 만드는 음식, 영양 많고 맛도 좋은 이 요리가 바로 바로 약선 요리 요시다. 아, 사장님.
예.
아니, 산의 진미를 찾아주셨네요.
에이, 탕만 끓였는데 뭐 우리가 뜯었는 거 아까 고생하셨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선 요거
예, 요, 요거는 뭡니까?
아까 우리 그린 beans 가지고 도토리 가지고 전을 만들었어.
예. 와, 도토리전과 치즈의 만남은 지금 제가 상상이 안 가거든요.
제가 이제 유럽에 가니까 이래가지고 잘 먹더라고.
네. 아, 유럽 스타일.
예.
그걸 살짝 찍어서 기대가 됩니다. 아, 어떤 맛일까?
한번 드셔보세요.
상상이 안 가는데. 음! 음! 사장님!
어.
Very good! Excellent! Perfect! Amazing!
맛있어요?
오!
고소하지.
그린비스도 고소함이 추가가 됐어. 근데 거기다가 치즈까지 얹어서 고소함이 거의 한 삼천 퍼센트 따따따따따따불입니다.
따따
와! 사실 요즘 아이들이 이런 도토리나 이런 그린비스 같은 거 먹어보기 쉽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몸에 안 좋은 음식들을 뭐 패스트푸드 같은 걸 많이 먹는데 아이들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음!
예.
제가 사실 초딩 입맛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구나.
야, 기가 막히네.
음.
아까 봤다 왔는 금화규라는 꽃, 이거를 한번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콜라겐 같아, 젤라틴 덩어리 같아져 이게.
네. 오. 아, 이걸 샤브샤브로 먹는 거예요?
먹어봐. 그렇지.
이야, 어, 저는.
한번 국물 떠가지고
응? 어, 희한하네.
완전 젤리 같죠?
네.
완전 젤리.
어, 진짜 이게 찐득찐득한 맛이 느껴져요.
어, 어.
오!
고대부터 본초강목부터 해가지고 이게 남성 호르몬이 최고로 많다 그래.
예, 예, 예. 사장님, 아니, 남성 호르몬에, 그러면 정력에도 좋은 겁니까?
꼭 그 대답을 해야 되나?
아, 야, 이거를 매일 드시는 사장님은 거의 뭐 슈퍼맨이시겠네요.
슈퍼맨, 슈퍼맨.
엄청나시겠어. 야, 그러면 어떻게 또 이세 계획 한 번 더 하십니까?
어, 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감추고 있지. <laughs>
저도 그럼 좀 감추는 걸로.
그렇지.
<laughs> 겸손합니다.
겸손의 미덕. 자, 자, 이거.
아니, 이 맛은 어린 시절 산이고 들이고 달리다 작은 민들레꽃을 보았고 작고 소중한 모습에 혼을 빼앗겨 후 분다는 게 아뿔싸. 숨을 들이마시고 말았을 때 봄 향기 몰고 들어와 내 입을 간지럽히던 그때 그 느낌이로구나. 내가 밥을 먹은 건지 기운을 먹은 건지 모르겠군. 음, 이 맛과 향은 입안에서 나갈 생각조차 않고 이것이 바로 산의 진미의 여운인 것인가?
이것이 바로 산의 진미군요. 기운이 막 넘쳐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냥 서울까지 뛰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큰일 났네. 저 어떻게 서울까지 간대야?
금정산 산의 진미, 내 입맛을 잘도 사로잡았다. 오늘 하루도 참 뜻깊었다. 이게 부산의 맛이구나. 부산의 맛, 참 달고 부드럽고 포근하다. 부산 참 맛있다.
어, 피톤치드. 오,
어, 한적하니 좋네. 아휴, 주변에 안 계시니까.
아, 이거지. 이거야. 피톤치드. 찾아라 어른 맛집. 오늘은요, 정말 몸에 좋고 정말 신선한 음식을 맛보고 이렇게 힐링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요, 꼭 오셔서 정말 몸에 좋고 view까지 느낄 수 있는 이곳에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어른 맛집!
맛있는 요리와 부산의 풍류가 함께하는 맛기행. 신선 노름이 따로 없구나. 다음 이 시간도 찾겠다. 어른 맛집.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채는 범처럼 태산은 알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온 산에 풍물불이 터지네. 샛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